안녕하십니까, 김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6학년도 교육대학교 수시 전형 중에서 특별전형 중에서도 특별전형이라고 할 수 있는 서해5도, 사회통합, 그 다음에 북한 이탈 학생 이 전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경인교육대학교 같은 경우는 서해 5대 전형에서 3명을 선발하게 되고요. 성적만 놓고 본다면은요, 평균이 3.03, 그 다음에 최저가 4.43이고요. 그 다음에 종합전형으로 서류평가를 하고 면접은 비대면 면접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광주교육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업로드가 되겠죠. 그리고 광주교육대학교는 사회통합전형으로 8명을 선발하게 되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1단계에서 4배수를 선발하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학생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만학도, 그래서 만 30세가 넘어가는 학생이 여기에 해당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국가보훈 대상자가 여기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자립지원 대상 아동 학생이 여기에 해당이 돼서, 그리고 세 개의 영역에 해당해서 사회통합으로 묶어서 8명을 선발하게 된답니다. 그럼 8명 중에서 4배수를 선발하다 보니까는 32명이 1단계에 선발될 수 있고, 거기에서 면접을 통해 갖고 최종적으로 선발하다 보니까는 이 전형에 대해서 1단계에서 뽑힐 수 있는 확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대구교육대학교 서해5도 3명을 선발하는데 실제로 작년에 뽑힌 인원이 없다고 되는 것인지 등록한 인원이 없기 때문에 기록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울교육대학교 재외국민 7명, 북한 이탈민 3명. 자, 재외국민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고요. 북한 이탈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4, 13, 한국사 4를 기준으로 합니다. 보통 이 지원 학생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화여자대학교 고륜기회 2명을 선발하게 되는데, 이화여자대학교의 고륜기회 전형 같은 경우에는 국가보훈 대상자, 농어촌 전형 대상자, 북한 이탈민 대상자, 그 다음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그 다음에 한부모 가정, 이렇게 많은 부분에 해당되는 것을 2명을 선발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서류 100으로 선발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한국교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회 통합 전형으로 1명을 선발하는데요. 이 1명을 선발하는 데 해당되는 지원 자격이 국가보훈 대상자, 농어촌 전형 대상자, 그 다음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전형 대상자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한국교원대학교에서는 국가보훈 대상자는 여기에 해당되지만 농어촌 전형이나 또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전형은 별도의 전형에서도 또 다른 특별 전형에서도 학생들을 선발하는데 양쪽으로 선발이 가능합니까? 라는 부분에서 실질적으로는 규정 자체에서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라고 놓고 봤을 때 종합대학이다 보니까는 학과별로다가 농어촌 전형이나 또는 기초생활수급자 전형에서 뽑지 않는 학과들이 있어요. 물론 초등교육학과는 선발을 하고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는 그 규정에서는 여기는 농어촌 전형이나 또는 기초생활수급자 전형도 선발을 하지만 전체적으로 사회통합 전형에서 해당되는 부분이 공통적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양쪽으로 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한 명밖에 안 뽑는 전형에 여러 영역의 학생들을 선발하는 것을 선택하기보다는 별도의 농어촌 전형이라든지 차상위 전형이 별도로 있는 전형의 인원수가 더 많이 선발하기 때문에 그걸 선택하는 경우가 수월하게 되겠죠. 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세 가지 생각하신다면 그럼 결론적으로 한국교원대학교 사회통합전형은 주로 보훈대상자 학생들이 많이, 국가보훈대상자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종합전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다 살펴보았고요. 여러분들이 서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성적만 갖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여러분들의 생활기록부를 종합적으로 평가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어떤 전형으로 쓰는 것이 어떤 교육대학교를 쓰는 것이 유리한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경쟁률이나 또는 그 부분에 있어서 서류평가 기준이 내 생활기록부에 어디에 적합한가를 충분히 고려하셔갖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개인적으로 질문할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연락이 잘 안 되시는 경우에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시간이 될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김완 컨설팅에서는 교대 입시 전략서와 인터넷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입시 전략서인 교대 입시의 모든 것과 면접 준비서인 교대 면접, 4대 면접 두 권의 책을 출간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2026학년도 수시 교대입시 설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대입시 설명회는 줌 설명회와 현장 설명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게 되는데요. 7월 19일부터 시작해서 8월 달까지 5회에 걸쳐서 진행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하시면 너무나도 좋고요. 부득이하게 참여하시지 못할 경우에는 줌 설명회를 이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설명회에 참가하시는 모든 학생들에게는 교대 입시의 모든 것이라고 하는 입시 전략서를 증정해 드립니다. 대면 설명회하고 줌 설명회의 차이점이 있다면 모든 것은 다 같은데 개인 상담 시간이 별도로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대면 설명회에서는 개인별로 생활기록부를 분석해서 학생의 설명을 10분 동안 해드리고요. 줌 설명회에서는 이 부분이 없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다음으로 교대 수시 합격 예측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대입시연구소 홈페이지에서, 이건 김완컨설팅 홈페이지가 아닌 교대입시연구소 홈페이지입니다. 교대입시연구소에서는 수시 합격 예측 서비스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학생들의 생활기록부를 보내오면 2, 3일 내에 그것을 분석해서 분석 결과를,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교육대학교에, 전국 교육대학교에 어디에 합격 가능성이 가장 높은지 이 부분을 순서대로 분석해서 분석 결과를 메일로 보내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전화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